전국 곳곳에서 싱크홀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 21일 오전 8시 부산 사상구의 한 공장이 침수됐다는 신고에 소방대원들은 배수 펌프가 장착된 차를 몰고 급히 출동했습니다.
공장에 물이 이제 들어온다 해가지고 저희가 배수 지원차로 이제 배수를 하러 가는 중이었습니다. 이때 제가 운전하고 있었는데 처음에는 어디 걸린 줄 알았습니다.
도로를 달리던 배수 지원차가 갑자기 오른쪽으로 기울어졌습니다.
갑자기 이제 온몸이 이제 이렇게 휘청일 정도로 쿵거리는 소리 때문에 처음에는 이게 뭐지? 저희 셋 다 이제 어리둥절 해가지고 내려서 확인을 해보니까 그냥 바퀴가 그냥 끼인 느낌이더라고요. 그때는 이게 아, 싱크홀이다 이런 거를 인지조차도 못했던 상황이었고,
알고 보니 도로에 생긴 싱크홀에 오른쪽 뒷바퀴가 빠진 것이었습니다. 그때 아무것도 모른 채 맞은편에서 5톤 트럭 한 대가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요 옆쪽 부분에 이쪽 부분이 있지. 제가 사고 났던 지역이거든요. 소방차가 빠진 것도 몰랐고 그래갖고 그냥 쑥, 예, 그냥 밑으로 쑥 빠지는 느낌이, 그러니까 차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스르륵 넘어가니까
트럭이 배수 지원차 바로 옆에 빠져 45도로 기울어졌습니다.
많이 놀랬죠. 많이 놀래고 설마 빠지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문 열고 이렇게 밖으로 나오려고 하니까 문이 안 열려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조금 겁도 났었고.
운전자분께서 자력으로 탈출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이 차가 거의 45도 정도 기울어져 있다 보니까 혼자서는 절대 나올 수가 없거든요. 저희는 이제 위에서 이제 밑에 이렇게 여는 상황이었죠.
위에서 이렇게 위로 당겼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 서로 이제 허리를 잡아주고 뒤에서 이렇게 한 사람이 열고 잡아서 당기고 이렇게 했어요.
소방대원의 도움으로 이정규 씨가 탈출한 뒤 차 두 대가 한꺼번에 싱크홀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소식을 듣자마자 사고 현장으로 달려왔다는 이 씨의 아내.
눈물이 <laughs> 나더라고요. 눈물이 나면서 아, 이게 무슨 일이지? 싱크홀 이런 게 말은 들어도 저희가 그렇게 당할 거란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이게 내려앉을 때 저희 아저씨 차가 밑부분이었고 그 위에 119 차가 위에 있었기 때문에 진짜 말로 담기는 힘든 말이지만 생사를 오갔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깊이도 상당했고요.
물건 때문에 그 차가 안 걸렸으면은 아무리 봐도 제가 봤을 땐 죽었습니다. 몸 빠져나옵니다.
밑에 물건이 받쳐져.
가로 10m, 세로 5m, 깊이 8m에 달하는 대형 싱크홀. 3층 건물 높이에서 떨어진 셈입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막았지만 차량 두 대 모두 폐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정규 씨가 싣고 가던 물품들은 전부 싱크홀에 빠져 못 쓰게 되면서 5천만 원 상당의 피해를 입었습니다.
업체에서는 계속 이제 언제쯤 해결이 되냐고 계속 얘기를 하시고, 뭐 제 입장에서는 시든 어디든 간에 뭐 얘기를 해봐야 뭐 돌아오는 답변은 다 똑같고
처음에는 이제 제가 구청에 얘기를 하니까 건설사에 얘기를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건설사에서 하시는 말이 사고 원인을 정확하게 이제 밝혀져야지 어디서 보상을 해야 되는지 그 결정이 나니까 조금 기다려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기다리기에는 저희가 사실 좀 너무 시간이 지났고 또 금액이 또 상당하니까.
기다리라고만 <laughs>
사고로 트럭을 폐차한 후 이정규 씨는 생업을 위해 다시 트럭을 사야 했습니다. 트럭 가격과 물품 대금을 포함해 피해액을 모두 합치면 약 1억 원. 그러나 싱크홀 사고가 발생한 지 7개월이 넘도록 피해 보상은 감감무소식입니다. 게다가 싱크홀 사고는 그에게 깊은 트라우마를 남겼습니다.
불안하죠. 한번 사고가 나고 나니까 이쪽 도로를 다닐 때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둘러서 이렇게 한동안은 가다가 병원 치료를 조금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쪽 도로로 이제 이용을 하기 시작한 거죠.
병원 치료는 얼마 받으셨어요?
한 3개월 정도 받았습니다. 아직까지 100% 트라우마가 뭐 완치됐다고는 저도 생각은 안 들거든요.
그런데 이 씨가 사고를 겪었던 곳 근처에서 이전에도 싱크홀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부산의 한 시민단체 관계자를 만나 자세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여기가 그 9월 21일에 사고 났던 지점이죠.
그렇죠. 여기가 10번째, 11번째 이렇게 났던 지역이고요. 24년에 8번이 났는데 그건 진짜 집중적으로 저 바로 앞에 보이시는 저 사거리에서 거의 다 일어난 거거든요.
네네.
여기서는 그렇죠. 저기까지는 대략 한 300m 정도 되는.
차 두 대가 동시에 빠졌던 싱크홀 사고 지점에서 도보로 6분 거리에 있는 교차로.
여기인 거죠?
그렇죠. 앞쪽에서 두 건이 나고 그리고 저쪽.
아, 저쪽.
예.
지난해 8월 21일 도로가 꺼지며 자동차 왼쪽 바퀴가 빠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싱크홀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전날에도 인근에서 3.5m 깊이의 싱크홀이 발생했습니다. 부산 사상구 새벽로 도로에서 2023년 1월부터 약 2년간 11번의 싱크홀이 잇따라 생기면서 주민들의 불안이 커졌습니다. 이 지역은 사상구라는 이름처럼 모래층으로 이루어진 연약 지반입니다. 그리고 이것 역시 현재 부산도시철도 사상 하단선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지난해 9월 23일 박형준 부산시장이 싱크홀로 차 두 대가 빠졌던 사고 현장을 찾았습니다.
시장님, 지금 땅 꺼짐이 이 사상 하단선 구간에서만 지난해까지 합치면 11번째입니다. 어떻게 좀 보십니까?
네, 이 땅꺼짐 현상이 계속돼서 우리 시민들께 불안을 끼쳐드려서 정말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최대한의 수단을 다 동원을 해서 이 공사 구간에서의 땅꺼짐 현상에 대한 조사를 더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예상컨대 문제가 생기는 곳은 사전 예방 조치를 철저히 또 좀 과감할 정도로 시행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러나 6개월 뒤 또다시 싱크홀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4월 13일 새벽로 횡단보도 한가운데가 움푹 꺼진 겁니다. 횡단보도에 생긴 폭 5m, 깊이 5m의 대형 싱크홀. 주민의 신고로 통제를 했기에 다행히 인명피해는 막을 수 있었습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은 또다시 현장을 찾았습니다.
재발 방지 대책 만들겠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안 한 거죠. 그리고는 다시 이번에 4월 13일 날 일요일 날 땅꺼짐이 생기고 또 현장에 와가지고 현장 지휘하면서 죄송하다고 그러고 원인 분석 정확하게 해서 재발 방지책 만들겠다고 하길래 하도 화가 나가지고 현장에 나가지 마라. 아무 의미가 없다. 달라진 게 없지 않.
그런데 박 시장이 현장 지휘를 한 다음 날 갑자기 전신주가 내려앉고 전기 불꽃이 사방으로 튀더니 인근 도로에 또 싱크홀이 생겼습니다. 그 순간 옆을 지나가던 오토바이는 하마터면 큰 사고를 당할 뻔했습니다. 이렇게 올해 이곳에서 싱크홀이 3건 더 발생했습니다. 부산도시철도 사상 하단선 공사장 인근에서만 총 14건의 싱크홀이 발생한 겁니다.
이게 전국에서도 제가 봤을 때는 역대급일 것 같은데 1km도 안 되는 구간에 3년도 안 되는 시간이에요.
특이한
23년 1월부터 치면 올해 4월까지
2년 4개월 정도.
여기서 14번이 생긴 거예요. 크고 작은 땅꺼짐이. 그게 도대체 뭐 했냐는 거죠. 부산시나 교통공사나.
그렇다면 싱크홀의 원인은 무엇일까? 지난해 여름 지하철 공사 현장 내부를 찍은 영상입니다. 벽면으로 쉴 새 없이 물이 흘러내립니다. 흙막이벽 사이로 토사가 밀려나와 반대편에 텅 빈 구멍이 생긴 모습도 보입니다. 이럴 경우 땅꺼짐은 물론 공사장 붕괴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부산시는 차량 피해가 발생했던 지난해 9월 싱크홀 사고에 대해 특정 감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부실공사 그리고 소홀한 관리감독 실태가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차수벽을 세울 때 비용 절감을 위해 성능이 낮은 공법을 택했던 것도 싱크홀의 원인 중 하나로 밝혀졌습니다.
차수벽만 제대로 되어 있으면은 지하수 못 들어가는데 공사비를 적게 들려고 쉽게 해서 별짓 다인 거예요. 저가로 하는 저가 공법을 사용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차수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문제가 생겨버린 거죠.
해당 공사의 발주처이자 관리감독 의무가 있는 부산교통공사가 즉각 반박하며 책임 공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감사 결과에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날은 400mm에 가까운 비가 한 번에 쏟아졌습니다. 하수가 버틸 수가 없습니다. 상습 침수구역 같으면 당연히 더 못 버팁니다. 항상 거기는 침수가 되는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면 거기에 깔고 있는 우리 제반 지하 매설물들, 그런,
사장님, 그러니까 거기 지금 침수지역이고 상습 침수지역이고 지금 환경 문제 때문에 비가 폭우가 많이 쏟아지는 거는 잘 아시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럼 거기에 대한 대비, 그것을 대비를 했어야죠. 제 말씀은.
예, 그러니까 저희 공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14번이 꺼졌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지반 침하가 발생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누군가는 죽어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발생할 수 있고 대책도 없으면 시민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